최고차항계수 1이고 2차함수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 F'x가 있을 테고요. Fx가 있을 테고 얘를 적분한 large fx가 있다고 봤을 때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얘는 x equal 어디에서 x equal 2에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직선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이 얼마입니까? 이 점이 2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얘를 어디서 fx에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은 얘는 선대칭 도형으로서요. X가 얼마일 때 2, x equal 2가 대칭 축이 되겠네요. 그러면 large fx에서는 그죠? 변곡점 x좌표가 그죠? 2, 뭐시기가 되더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 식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식에서 이 식을 정리해 보시면 large fn 마이너스 large f4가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0보다 크거나 같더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허. 그럼 그 얘기는 자, Large fn이 large f4보다 어떻게 해요? 항상 크거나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large f4가 가장 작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거 모든 자연수 n에 관해서요. 그죠? 아하, 그렇다면은 자, 여기 변곡점이 2잖아요. 그러면 F4는 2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이 대충 이렇게 생겼을 테고요. 여기가 2가 될 테고 여기 어디쯤에 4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왜 여기 어디쯤이라고 얘기했냐면 만약에 x의 범위가 x가 모든 자연수 n이라고 했잖아요. N이 아니고 실수면은 딱 여기 극점을 갖는 점, 그죠? 여기가 될 텐데 지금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자연수가 되면은 꼭 4가 여기 극값에서 갖는 위치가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 fx 한번 그려서 4의 위치가, 그죠? X 그 4의 위치가 어디쯤이 대충 한번 찾아볼게요. 예, 4의 위치가 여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얘가 이렇게 와도 된다는 얘기죠. 왜냐면은 지금 여기가 가장 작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어디까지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이 x equal 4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될 때? 요 4하고 5가 둘이 같아진 점 있지 않겠습니까? 4하고 5가, 그죠? 그 y값이 large F4하고 large F5가 같아지는 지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4가 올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그 다음에 반대로 따진다면은 <clears throat> 4가 가장 작게 되려면은 4가 가장 작게 되는 게 여기가 아니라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이쪽으로 이동해서 n이 3일 때, 그치? x가 3일 때하고 4일 때 같아지는 지점, 3일 때, 4일 때 같아지는 지점, 여기까지 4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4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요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 요 사이에서, 그죠? 요 사이에서. 그랬을 때 4가 가장 그러니까 왼쪽으로 오게 되면 이쪽, 가장 오른쪽 가면 이쪽, 요 사이 어딘가에 4가 있다는 얘기네요. 자, 기역부터 봅시다. 지금 얘는 극대와 극소를 다 가졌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어야겠네요. 무엇이? 이 함수 그래프의, 그죠? 도함수인 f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2는 0보다 작다. 맞다는 얘기네요. 그죠? 그 다음에 3에서 4까지 빼는 거하고 2에서 4까지 빼는 거죠. 그죠? 2에서 3에서 4까지는, 그죠? 여기서 3에서 4까지는 지금 여기에서는 얼마큼 얘기하냐면 요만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2에서 4까지는 요만큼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이쪽이 더 크다는 얘기네요. 이쪽에서 봐도 3에서 4는 0이 될 테고요. 2에서 4는 이만큼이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오른쪽이 큽니다. 그죠? 얘는 맞는 거고 얘는 틀린 거네요. 얘가 이렇게 바뀌었어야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x가 6일 때와 4일 때의 관계성을 따지라는 얘기인데 차를 따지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4가 이쪽에 있을 때와 4가 이쪽에 있을 때 보시면은, 자, 4가 이쪽에 있으면은, 그죠? 6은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에 6이 있겠죠. 그죠? 그렇다면 요것이 우리가 구해야 할 값이 될 테고요. 아, 4가 여기 5가 여기 있으면 6이 대충 여기 어디쯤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6이 여기 어디쯤 있을 테고요. 그럼 우리가 구해야 할 값은 얼마큼이랍니까? 요만큼을 구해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이쪽이 최대가 될 테고 이쪽이 최소가 됐겠네요. 그죠? 그럼 얘가 14고 얘가 얼마인 6인지 찾아보면 되겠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함수식을 구해야 하는데 이 함수식 우리가 구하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이걸 봅시다. 지금 만약에 우리는 요 F, large F6과 large F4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둘의 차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이 둘의 차를 알고 싶으니까 X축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어디에 있다고요? X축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렇다면은 얘의 두 근은 지금 4가 될 테고 5가 될 테고 여기 하나 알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죠? 그런데 요 4 더하기 5 더하기 알파라는 것이 여기 있는 변곡점의 x좌표의 3배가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얘가 6이 돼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과 계수 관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설명을 해야 하나 여기서? 그냥 이거 변곡점의 x좌표 곱하기 3이 세근의 합과 같습니다. 항상 변곡점의 x좌표 곱하기 3이 이 세근의 합과 항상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놓을 수 있을 테고요. 그럼 알파가 얼마? 마이너스 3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지금 fx의 최고차항수 1이니까 large fx는 얼마나 되는 3분의 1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large fx는 3분의 1에 x-4, x-5, x 플러스 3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네요. 그죠? large f 6이란 녀석은 3분의 1에 6이니까 2, 1, 9가 되는 거죠. 3, 아, 예. 자, 이 값은 6이 나옵니다. 이쪽 6 맞고요. 그죠? 이쪽 보시면은 자, 얘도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보면은, 이렇게 존재한다고 보면은 두 근이 3하고 4가 나올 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만나는 여기 좌표를 베타로 놓는다고 하면은 3 더하기 4 더하기 베타라는 녀석이 얼마 된다는 얘기입니까? 6이 돼야 한다는 얘기죠. 그럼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1 되겠네요. 그러니까 large fx가 3분의 1에 x-3, x-4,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될 테고요. 그죠? 그렇다면은 여기다 얼마? 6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6 집어넣으면은 3, 6, 3 지워질 테고 6, 2, 7, 14. 얘가 14가 나오겠네요. 그죠? Large F 6이 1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4보다 작고 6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그죠? 14보다 작거나 같고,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small fx에 관한 large fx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그 그래프의 관계성에서 찾아보는 게 요 문제 푸는 방법 되겠네요.